안녕하십니까? 비행기에서부터 맛있는 걸 먹기 위해 입짓기 연습 중인 끼주입니다. 우선 비행기에 타기 전 심심한 배를 채우기 위해 인천공항 씨유에서 구매한 핫바 하나 먹어줄게요.
와, 음,
그리고 야무지게 쓰리피스로 입은 첫날은 피렌체 산타마리아 노벨라역에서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한 오스테리아 베치노 칸셀로라는 토스카나 요리점에 다녀왔는데, 일단 첫 번째 음식은 에피타이저 느낌의 브루스케타로 바게트빵 위에 토마토 및 닭의 간을 발라놓은 요리입니다.
하늘이 진짜 이쁘다.
진짜 에피타이저부터 겁나 맛있더라고요. 이제 메인 메뉴는 피치 데이 콜리 세네시라는 시에나 지방에서 유래한 전통 파스타로 스파게티보다 훨씬 두껍고 쫄깃한 면발이 특징이라 우동사리를 먹는 듯 했습니다. 기름진 거 많이 먹었으니 생제르맹이라는 리큐르가 들어간 칵테일로 가볍게 소독 한번 해주고, 저녁은 숙소 근처에 있는 페포소라는 식당에서 마르게리타 피자와 송아지 갈비살구이, 새우가 들어간 파스타까지 야무지게 먹었는데, 진짜는 마지막 날 귀국 전에 먹었던 요 티본 스테이크가 레전드였습니다.
와.
사실 알아본 적이 없어가지고.
진짜 그 뒤로 고기랑 야채 조금, 파스타 등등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, 이태리 음식이 전반적으로 간이 많이 짰지만 고기들은 전부 부드럽고 나이스하게 먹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아, 편집하면서 보니까 너무 배고프네요.